안녕하십니까. 황교안 일기 8월 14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총선 이후에 블랙 시위가 계속 벌어졌던 강남역에 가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뵀습니다.
황교안 대표님이 의지가 있고 전문인이잖아.
그래서
그러면 네가 요구하고 싶은 얘기를 약속을 받으라. 지금 들어보고 있는 거니까.
수사는 수사대로 하도록 촉구하고 있어요. 별별 일 다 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안 알려진 것까지 하고 있어요. 지난 6월 28일 인천에서 지난 4.15 선거에 대한 재검표가 있었습니다. 그 재검표 현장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투표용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실제 이루어진 투표 용지 그거 하나하나를 재검표한 것이죠. 거기에 소위 배춧잎 투표지가 나왔습니다. 위에는 흰색, 밑에는 파란색. 이상한 거 아닙니까? 또 현장에는 소위 일장기 투표지라고 하는 투표 관리관의 도장이 완전히 문드러져 가지고 누구의 도장인지 알 수 없는, 바꿔 말하면 나중에 혹시 이게 부정 의혹이 있을 때 다시 확인할 수 없는 이런 투표용지가 다수 나왔습니다. 그리고 투표용지 이미 사용됐는데도 빳빳하고 빳빳한 이런 용지들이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떤 투표용지에는 본드가 묻어 있었어요. 이게 도대체 어찌 된 일일까요? 정말 이상한 투표용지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반드시 이 수상한 투표용지들의 정체를 밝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법원 미적거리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진상을 밝힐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해 나가십시다. 감사합니다.